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1학년 38번. 1학년 뭐 이러니까 되게 귀엽다, 니네. 생긴 거 되게 징그럽게 생겼는데. <laughs> 진짜, 그치? 그렇지 않니, 니네? 1학년 그러니까 되게 귀엽지? 아, 이거 좀 내려드릴까요? 저 잘 보이게? 근데 보긴 하냐? <laughs> 진짜 미치고 환장하겠다. The difference라고 했습니다. 차이점이 되겠죠? Between A and B입니다. 하이라이트 쳐드릴게요. A와 B의 차이점이라고 했습니다. A와 B의 차이점. Complex라고 했습니다. 복합. Carbohydrate라고 했습니다. Carbohydrate는 이제 탄수화물이라는 뜻이고요. Simple sugar는 그냥 단당류라고, 그러니까 단 거. 됐습니까? Sugar. 됐습니까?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친구 나다 싶으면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가 너는 또 아니야. 알았어요. 찬호 읽어보세요.
기본적으로 모든 탄수화물은 당인데, 천천히 분해되는 복합탄수화물은 다른 영양소도 여러분의 몸으로 방출 및 영양 공급을 해주는 좋은 탄수화물이지만, 구조가 복잡하지 않아 빨리 분해되는 단당류는 당 외에 몸을 위한 영양소가 거의 가지고 있지 않고 몸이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지방으로 바뀌어 몸에 저장되는 나쁜 탄수화물이다.
그래도 어떻게 한글은 또 꾸역꾸역 읽어내네, 그치? 자, 봐봐. 진짜 이거 어렵지 않거든? 근데 여러분들한테 어떤 영양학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내용이 있다를 이해시켜주고 설득시켜주고 받아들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 봐봐. All 플러스 복수명사 일단. 자, carbohydrate라고 하는 것은 탄수화물은 이다. 무엇이냐면 sugar야. 이해하십니까? Basically 기본적으로 sugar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탄수화물 equal 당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괜찮았습니까? Okey-dokey? 자, 근데 여기에서 complex carbohydrate라고 있습니다. 이게 복합 탄수화물이라고 하는 것은 아, good carbohydrate라고 했습니다. 좋은 거래. For your body. 너의 몸에 좋은 carbohydrate라고 했습니다. 좋은 탄수화물이래. 무엇이? 컴플렉스가 복합이. 이해하셨습니까? 기본적으로 탄수화물은 당이고요. 설탕이고요. 복합 탄수화물은 몸에 좋은 탄수화물이라고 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these complex sugar compounds라고 했습니다. compounds는 화합물, 복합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뭐야? 바로 얘입니다. 됐습니까? 5번, 아니 5번이란다. 미안. 2번 문장에 있는 주어를 지칭하고 있어요. 됐습니까? 자, 이러한 complex sugar compound라고 해서 복당류 화합물이라고 하는 것은 are very difficult라고 했습니다. 매우 어렵대요. 근데 잠깐만. 자, 봐. 아직 안 끝났어?
매우 어렵대요. 색깔 바꿔볼게. 얘 형용사니까 얘 당연히 뭐가 되겠어? 부사겠죠, 당연히. 그쵸? 이해 갔습니까? Break down. 그러니까 깨기가 어렵대. 그러니까 분해하기가 어렵대. 됐습니까? 받아들이라고. 그냥 받아들이면 돼. 그럼 삶이 편해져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문장 끊을게요. 모르겠으면 써. 자, 이 화합물은 분해하기가 어렵다. 됐습니까? 그리고 문장 또 완전히 끊으셔야 되겠죠? 완전히 끊으셔야 되겠죠? 하이라이트 칠게요. 아, 그다음 can trap. 됐습니까? 그리고 또 뭐 한대? 이 복당류 화합물이라고 하는 거, complex sugar compounds라고 하는 것은 뭐 할 수 있대? can trap. 가둬놓을 수 있대. 됐습니까? 무엇을 가둬놓을 수 있대? other 플러스 복수 명사입니다. nutrients라고 했습니다. 영양소가 nutrient야. 됐습니까? 다른 영양소들을 가둬놓을 수 있대. 근데 그 다른 영양소들이 무엇인지 살펴봤더니 색깔 바꿔볼게. 무엇인지 vitamins라고 했습니다. 비타민. 그리고 미네랄이라고 했습니다. 미네랄 같은 것들. 다른 영양소들을 가둬놓을 수 있대. 어디에다가? In their chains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어디에다가? 사슬에다가. 됐습니까? 그것의 사슬에다가. 이해 갔습니까? 복당류 화합물의 사슬 안에다가 가다 놓을 수 있다라는 얘기야. 무엇을요? 비타민이라든지 아니면 미네랄 같은 다른 영양소들을 가다 놓을 수 있대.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려워? 이건 어려운 게 아니야. 그리고 여러분들이 왜 가둬놓을 수 있는지를 이해할 필요는 없다니까? 여러분들이 영양학 학사, 석사, 박사를 밟는 과정이 아니니까 그냥 이 사실을 그냥 인지하시고 이 사실을 외우시고 그 다음에 바이타민이 뭔지 미네랄이 뭔지 complex sugar compounds가 뭔지만 알고 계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졸려서 선생님은요, 예전에 참 미안한 얘기인데 나도 사람인지라 나 자신과의 싸움이 제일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내가 뭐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내 허벅지를 보잖아. 지금 많이 치료가 됐는데 내 허벅지는 샤프로 엄청나게 많이 찔렀습니다. 정말로요. 왜? 그럼 잠이 팍 깨버리거든, 순간적으로. 그래서 한 30분에서 한 50분 동안 계속 완전히 깬 정신으로 이어집니다. 물론 또 졸리겠죠.
요렇게요, 아니면 요렇게요?
아, 내가 나중에 너 남자니까 보여드릴게요.
이러면 피나지 않아요?
<laughs> 아, 허벅지는 찔러도 피가 나지 않습니다. 아, 물론 깊게 찌르면 피가 나겠죠. 어디든. 예, 왜? 신체는 뭐 80%가 물로 돼 있다며. 맞아? 어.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양태부사절이네요. 뭐 하면서, 뭐 하듯이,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색깔 바꿀까요? 이걸로? 자, as they라고 해서 they가 가리키는 게 뭔데? 그럼 주어 또 보면 돼. 봐봐, 여기 써 있잖아, 주어. 그대로 갖다 붙이면 될 거 아니야? 됐습니까? Complex sugar compounds니까 복수가 되겠네요. 복당류 화합물은요, slowly break down이라고 했습니다. 천천히 분해되면서, 뭐 하면서 라는 뜻이겠죠? 그럼 문장 끊을게요. The other nutrients라고 했습니다. 다른 영양소들은요. 잘 봐.
Are released라고 했습니다. 이거 수동태니까 조심하세요. Are released. 그 다음에 can provide라고 했습니다. 병렬 상태 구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영양, 그러니까 봐봐. 생각을 해. 그림을 그려. 어? 자, 화합물이요. 천천히 분해되면서 다른 영양소가 너의 몸속으로 분해되어진대. 방출되어진다라는 얘기야, 이 말은. 그리고 제공한대. 무엇을? 너에게 무엇을 제공하는데? fuel, 연료를 제공한대. 됐습니까? 연료를 제공한대. 괜찮았습니까? 문장도 끊어. For a number of hours라고 했습니다. A number of hours는 그냥 몇 시간 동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십니까? 근데 a number of 복수명사니까 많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많은 시간 동안 너에게 연료를 제공한대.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리고 또 하나 또 알면 되는 거야. 뭘 알면 돼? 자, provide라는 동사가 자, 봐봐. A for to B야. 그 다음에 B with A야. 수혜자는 누구라고 얘기했어? 얘라고 했잖아, 지금. 여기서 뭐 썼어? with 썼잖아. 그러면 이 연료를 뭐야? 목적어인 너에게 제공하는 거야. 괜찮아? 그럼 자리가 바뀌면 어떨 것 같은데 이번에는 to나 for를 쓰셔야 되겠죠. B가 뒤로 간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자, provide fuel for a number of hours for you to you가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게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시험 포인트라는 거야. 물론 첫 번째는 내용을 받아들이고 이해하시고 모르는 단어 숙지하시고 그 다음에 문법 정리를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틀릴래 그러니까 틀리기도 되게 힘들다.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On the other hand가 무슨 뜻이야? 반면에라는 뜻이야. 왜? 왼쪽 the other hand는 오른쪽이잖아. 그치? 맞아? 상충되는 거야. 그치? 그게 다른 말로 하면 뭐야? Whereas야. While이야. 이해 갔습니까? 반면에 반대말 하겠지? Bad carbohydrate는요. 나쁜 탄수화물은요. 아, simple sugars라고 했습니다. 이해하십니까? 여기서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 봐봐. 또 뭐라고 얘기했어? 자, 봐. Complex sugar compounds라는 것은 위에 볼까? 더 위에 볼까? 더 위에 볼까? Complex carbohydrate는요. 좋은 탄수화물이라고 했고요. 밑에 가볼까? Simple sugar는요. Bad carbohydrate라고 했어요. 이거 내용 정리 안 되면 그냥 모르겠어요. 중학교로 돌아가야 되나? <laughs> 아니면은 뭐 초등학교 국어 시간으로 가야 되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뭐 때문에 their structure isn't 아, 제가 자, is not complex. 자, 봐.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They. 자, 여기서 말하는 they와 their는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지 잘 봐. 바로 얘를 가리키고 있는 거야. 이거 한 번에 안 나오네. 이렇게 나올게요. 그러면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나쁜 carbohydrate, 즉 다시 얘기하면 simple sugar, 단당류는 이해하십니까? 그 구조는요, 복잡하지가 않기 때문에 라는 뜻이야. 괜찮았습니까? 단당류의 구조는 복잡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것들이라는 건 뭔데? 바로 bad carbohydrates, 나쁜 탄수화물들은요, 아 easy라고 했습니다. 잠깐만요. easy 하나 칠게요. 아 easy. 그리고 문장 끊고 hold 병렬 구조 확인해 주시고요. 괜찮았습니까? 자, 이 나쁜 탄수화물은요, 쉽대. To break down, 분해하기가 쉽대. 괜찮았습니까? 선생님, 왜 나쁜 탄수화물은 분해하기가 쉬워요? 구조가 복잡하지 않으니까. 왜 구조가 복잡하지 않아요? Simple sugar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선생님, 단당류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겠어요. 단 거, 단 거, 단 거. 됐습니까? 선생님은 의사가 아니에요. 선생님은 의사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 본문 외에는 모릅니다. 너희랑 똑같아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무슨 영양학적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이 지문만 보고 지문 안에서 이해하시고 해결하려고 하시면 돼요. 받아들이시면 돼요. 삶이 굉장히 행복해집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they. 여기서 말하는 they는 바로 bad carbohydrates가 되겠죠. 걔네들은요, 무엇을 hold, 잡고 있대요. 즉, 갖고 있대요. 무엇을 갖고 있냐면, 자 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별표 칠게요, 이거. 이거 부정문입니다, 이거. 이해하십니까? Few는 부정문이에요. 물론 nutrient는 셀 수가 있겠죠. 근데 a few는 긍정이거든요. 근데 few는 부정이에요. 됐습니까? 얘는 긍정, 얘는 부정. 거의 없다라는 뜻이 있어요. 됐습니까? 거의 없다. 됐습니까? 영양소가 거의 없대요. 이해하십니까? 거의 없. 그냥 알고만 계시면 돼요. For your body라고 했습니다. 너의 몸을 위한 영양소가 거의 없대요. 이해하십니까? 이렇게만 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조심하셔야 되겠죠. Other than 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뭐뭐 외에라는 뜻이야. 뭐 외에? 아, 이거 색깔 바꿀까? 좀 이해하기 쉽게. 뭐뭐 외에는 바로 sugar. 그러니까 당 외에는 너의 몸을 위한 영양분이 영양소가 거의 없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괜찮았습니까? 그 다음에 또 재미난 거 they are mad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made 동사로 볼게요. 자, 근데 얘가 지금 무엇을 꾸며주고 있냐면 당연히 sugar 받고 있겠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만들어진이라는 뜻이야. 여기서 말하는 they는 누구야? Carbohydrate가 되겠죠. 탄수화물이 되겠죠. 자, 근데 선생님, 선생님, 여기 from which가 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의 문장을 다시 한번 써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썼는데도 이해 못하잖아? 그럼 네가 병신이지 내가 병신, 둘 중에 한 명 병신인 거야, 여기서. 이해하십니까? 자, 원래 문장은 어떤 문장이었냐면 봐봐. The sugars라고 했습니다. 당연히 뜻은 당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또 어떤 문장이 있었냐면 and they가 당을 받고 있겠죠. 됐습니까? 아, 미안, sorry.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럼 나도 병신 되는 건데. 얘는 뭘 받고 있다고? Carbo. Carbo, 탄수화물이 되겠죠. Are made from 그 다음에 the sugars. 이렇게 갈게요. 아주 쉬워졌어요. 그러면 자, 얘 없애주고 됐습니까? 얘와 지금 얘가 같으니까 얘를 없앴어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 뭐 쓰면 돼? 그냥 which 쓰면 될 거 아니야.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 from이 여기 있잖아. 그럼 from 어디로 갖다 치면 돼? 여기 쓰면 되거든요. 그럼 from which. 그래서 from which가 여기 이렇게 생겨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해 갔어요? 이해 갔냐고요? 이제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에 from which가 여기 나온 거야. 여기. 됐습니까? 원래는 어디 써야 되는데? 여기 써야 되는데 from the sugars가 돼야 되는 건데. 됐습니까? They가 뭐라고? Carbohydrate라고. 탄수화물은 무엇으로부터 만들어진대? 설탕으로부터 만들어지는 거 외에는 너의 몸에 거의 좋은 영양분이 없다. 잡고 있지 않다. 즉 잡고 있다라는 것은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괜찮았습니까? 고개 끄덕끄덕? 아니면 정지화면인가요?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잘 따라오세요. 야, 시간도 빨리 간다, 야. 벌써 42분을, 45분을 향해 가고 있다, 야. 요걸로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에는 우리 39번서부터 이제 45번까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자, your body라고 해서 너의 몸은요, breakdown, 분해시킨대요. 무엇을 분해시키는지 잘 들어? These carbohydrates라고 했습니다. 야, 이러한 탄수화물을 분해시킨대. 자, 그럼 여기서 질문. 여기서 말하는 these carbohydrates가 뭐냐고? 뭐냐고? 그렇지. Bad야, bad. 오, 그렇게 써도 됐죠. 근데 선생님 그냥 bad carbo라고 할게요. 됐습니까? 어차피 bad carbo가 지칭하고 있는 게 뭐니까? 얘니까. 똑같은 말이잖아, 그치? 근데 주어를 좀 갖다 쓸게요, 선생님은. 알겠죠? 똑같은 말이니까. 그래도 한 명은 깨 있네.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ather는요, 뭐, 매우 상당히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상당히. Rather, 상당히 매우. Quickly, 그러니까 상당히 빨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았습니까? 그리고 문장 완전히 끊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빨리 분해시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괜찮았습니까? 그리고 색깔 완전히 바꿔서 그 다음 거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야. 주어 자리에 뭐 온 거야? What절. 불완전한 문장이 온 거야. 당연히 단수 취급하겠죠. 이해 갔습니까? 그리고 it이 가리키는 걸 뭘 것 같아? 아, 주어. Your body. Your body가 되겠죠. 됐습니까? What it cannot use라고 해서 너의 몸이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너의 몸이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Is converted라고 했습니다. 이거 잠깐만. 자, 봐. 하이라이트 칠게, 이거는. 자, 봐. convert라고 하는 것은 바뀌다, 전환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자, 전환되고 그 다음에 저장된다. 여기까지 병렬 구조 받겠습니다. 괜찮았습니까? 어차피 동사는 is야. 근데 is converted. 그러니까 너의 몸이 여기 보면 써 있어요. 그렇죠? 몸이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사용 못하는 것은 뭐냐면 is converted to fat. 지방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is converted. 바뀌어져서 그리고 너의 몸에 저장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7번 문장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정말 어렵지 않아요? 너의 몸은 이러한 bad carbohydrate, 즉 these carbohydrates를 매우 빨리도 몰라도 돼. 그냥 breaks down, 그냥 분해시킨대. 이해하십니까? 그리고 너의 몸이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빨리 분해하고, 그치? 그리고 너의 몸이 사용할 수 없는 것은 지방으로 바뀌어, 그쵸? is converted to fat이니까 지방으로 바뀌어서 그리고 나서 너의 몸에 저장되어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좋다는 얘기, 나쁘다는 얘기야? 아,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 지금. 이해하셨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질문 받을게요. 이해 안 가는 것들. 고생 많았습니다.